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삼 분 시사칼럼 시작하겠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취임식에서 내년 총선에 지역구는 물론 비례대표까지 출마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한 위원장은 승리를 위해선 뭐든 다 하겠지만 승리의 과실을 가져가지 않겠다고도 했습니다. 국회의원이 될 기회를 스스로 포기함으로써 당 혁신을 위한 고강도 인적 쇄신의 명분을 쌓는 행보로 풀이가 됩니다. 한 위원장은 이날 다수당인 더불어민주당의 폭주를 막기 위해 정치권에 발을 들였다는 점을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이 운동권 특권 세력과 개딸 전체주의 세력과 결탁해서 나라를 망치는 것을 막아야 한다. 폭주하는 다수당을 상대하는 상황에서 용기를 냈다 등 직설적인 공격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대대손손 국민들 위해 군림하며 가르치려 드는 운동권 특권 정치를 청산해야 한다고도 했습니다. 중대 범죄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이 대표나 오팔육 세력의 내로남불 행태는 비난받아야 마땅합니다. 다만 민주당은 현실적으로 제일 야당이고 이 대표는 그 수장입니다. 지나친 적대적 태도는 여야 관계와 윤 정부의 국정 운영에 부담이 되는 만큼 어느 정도 유연한 태도가 필요한 듯 합니다. 한 위원장은 선당 후사가 아닌 선민 후사의 정치를 강조했습니다. 나아가 국민의힘 총선 승리를 호소할 게 아니라 왜 이겨야 하는지에 대한 스스로의 명분부터 갖춰야 한다고 했습니다. 올바른 방향 설정이라고 봅니다. 새해 비상대책위원회가 본격 가동에 들어가면 국민을 위한 민생 정치를 어떻게 구현해 나갈 것인지 구체적인 방안이 제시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당과 대통령실의 관계에 대해서도 수직, 수평의 역학 차원을 넘어 나라와 국민을 책임진 최고의 심부름꾼으로서 국민의 힘보다 시민을 우선하겠다고 한 선민후사 정신에 아낌없는 찬사를 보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요, 무료 광고를 하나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고금리 장기화와 경기 침체 등으로 개인 사업자는 물론 중소기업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무료 광고를 해드리겠는데요. 이 제품은요, 일명 매직 탱크라고 합니다. 예. 현대인들은 운동 부족이 좀 부족하지요. 운동이 부족한데 이런 현대인들에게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이런 현대인들에게 다리 운동과 그리고 혈액순환 및 근육 마사지를 할 수 있는 인체 공학적인 설계와 다년간의 인체 각 부위를 이 본 제품으로 테스트한 후 바로 생산된 제품이 되겠는데요. 이 제품은 지금 디자인 특허와 발명 특허를 특허청에 지금 출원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제품은요, 어, 뜨거운 그 온수와 또는 여름에는 차가운 냉수를 넣어서 사용하기도 하지만은요, 어, 이 제품 가지고 신체의 각 부위에 마사지도 할 수 있고요. 운동기구로도 아주 유용하게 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제품을 구입하시게 되게 되면은요, 에, 매직탱크 사용 설명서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예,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에, 그 각 부위 응용 동작 일곱 가지가 상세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요, 어, 이 제품을 생산한 대한테크에 문의하시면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에 관심 있는 분들은 특히나 부모님들에게 선물해도 좋을 것 같고요. 젊은이들이 직장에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이 제품을 사용함으로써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건강 증진에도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대한테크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문 전화는 상담 전화와 주문 전화는 공일공 사공팔팔 공일공 사공팔팔 일삼오칠로 문의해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